뭐 그 열여섯 살 때 삼재가 걸릴 수가 있고요.
네.
또 집안마다의 어떤 그 조상의 내력이 틀리기 때문에 그 조상의 내력에 어떤 영향을 받아서.
어.
If I take you down, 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y the pool, and I'm like, yes, ma'am.
네, 반갑습니다. 와룡한 남현우입니다.
네, 저는 점점티비입니다.
네네.
<laughs> 자,
<clears throat> 보통 보면은 부모님들이 본인들이 어렸을 때 못 배우고 하고 싶은 걸 못하고 자랐기 때문에 내 자식만큼은 편한 자리에서 편하게 많이 벌어서 너희들 하고 싶은 거 하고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자나깨나 공부해라, 뭐하니 게임하지 말고 공부해라, 공부해라 하는데, 근데 이제 다 입장 차이죠.
네. 음, 네. 그렇죠.
부모님은 어, 인생의 선배이자 경험에 의해서 나처럼 살면 너희들 개고생하니까 어?
음, 음, 음.
너네들 편하게 잘 벌어먹어라, 벌어먹고 살아라 하면서 공부해라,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너 왜 이러니 하는데, 내담자들을 보통 보면은 소통이 안 돼요.
네. 네.
왜냐면은 부모님 입장에서 아이들한테 얘기를 하고, 아이들은 아이씨 왜 이래, 어, 잔소리라고 생각하죠.
네. 또 잔소리라고 받아들이죠.
근데 첫 번째로 굿을 떠나서, 무속을 떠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부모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내가 본인이 어머니가 열여섯 살 때, 아버지가 열여섯 살 때 나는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눈높이를 열여섯 살로 돌아가서 어, 친구처럼 소통을 시도를 하면 얼마든지 그 아이들이 훨씬 더 쉽게, 왜냐면은 동질감을 느끼고, 야, 아빠도 이랬는데 너도 하기 싫지.
네. 음. 네. 음. 네.
근데 아빠도 해보니까 그때도 나도 놀고 싶었는데 커보니까는 너무너무 후회가 되더라.
음. 후회가 된다.
요즘 시대에 와 내가 아빠가 자란 시대가 틀리겠지만은 사람 사는 건 다 똑같더라.
그렇죠. 사람은 변하지 않죠.
어, 변하지 않죠. 그 아이의 편에 서서 눈높이를 맞춰서 대화를 하면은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끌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 열여섯 살 때 삼재가 걸릴 수가 있고요.
네.
또 집안마다의 어떤 그 조상의 내력이 틀리기 때문에 그 조상의 내력에 어떤 영향을 받아서, 아, 동으로 가라니까 서로 가고, 서로 가라니까 동으로 가고, 앉으라니까 서고, 막 반항심을 가지고 약간 어떤 조상의 내력에 조상의 영향을 받아서 빙의 아닌 빙의, 그 조상의 바람이라 그러죠.
어. 네. 그렇죠. 네.
조상을 너무 몰라라고 하는, 몰라라 하고 살다 보니까 자손들을 건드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내 새끼들이 왜 이럴까요? 제가 진짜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얼레고 달래고 진짜 어, 당근도 줘봤다가 채찍도 줘봤다가 다 했는데도 안 된다.
음, 맞아요. 안 되죠.
그러면은 그런 영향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굿이라는 걸 통해서 아니면 치성이라는 걸 통해서 조상님들을 대접을 하고 그 아이한테 어떤 조상의 영향이 있다면은 그걸 뽑아서 골수를 파서 굿을 해주면 좋아지는 사례자가, 사례가 많았거든요.
어, 네. 네, 네, 네. 예.
그리고 상문이 꼈다든지 동토가 났다든지 아니면 뭐 삼재팔난에 의해서 그 아이가 마음을 못 잡고 어, 헤매고 있다든가 어, 그러면은 일단은 어떤 그런 내 직성이 아니라 어떤 그런 뭐 상문이나 동토나 어떤 부정에 의해서 조상의 어떤 내력에 의해서 이 아이가 심란기가 돌고 반항심이 생긴다는 거는 그 아이가 그만큼 예민해진다는 상황이거든요.
예. 반항심이 깊어지고, 조상의, 네네네.
왜냐하면 잠을 단잠을 못 자면은 사람이 예민해지죠.
그렇죠.
힘이 들죠. 힘이 들고 지치게 되면은 사람이 저절로 예민해진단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엄마한테 좋은 말 못해.
맞아요.
왜? 엄마도 아이가 하는 꼴을 보기 싫으니까는 막말도 할 수 있고 명령조로 얘기하는 게 어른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면은 반항감이 생겨서 불화가 더 생기죠.
맞아요.
그래서 꼭 굿할 때 그 당사자가 안 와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당사자가, 네. 음, 네.
단 이제 빙의나 빙의나 뭐 어떤 뭐 씌었다 했을 때는 당사자가 와야 되죠.
음, 음, 음. 와야 되는구나.
음. 아, 우리 집에 무슨 개보수를 했나?
음,
인테리어를 다시 했나? 아니면 어디서 물건이 들어왔나? 아니면 상문이 났나? 이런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짚어보시면은 좀 짚이는 게 있으면은 어, 어디 가까운 데 가서라도 내담하셔서 상담 받으시고
그렇죠. 우측 상단에 선생님 전화번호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내 아이가 정말 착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염색을 오토바이를 타고 다닌다.
응, 그렇죠. <laughs>
요즘에 또 그런 거 있잖아요, 선생님. 외발 뭐죠? 전동 스쿠터?
어, 음,
그런 거를 또 사달라고 조르는데 그냥 옛날처럼 조르는 게 아니야, 막.
맞아.
문을 쾅 닫고 들어가고 뭐라 그러면 또 바람 소리야! 그러고.
응, 맞아요.
<laughs> 네. 자, 오늘 마무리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